네, 어, 오늘은 물질추출론 삼 주차 두 번째 시간 어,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두 번째 시간에 여러분들하고 같이 이제 공부하게 될 내용은 흡착 그리고 어, 탈착에 대한 어, 그런 이야기입니다. 뭐 우리 흡착이라고 하면은 여러분들 이제 뭐 많이 어, 숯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통해서 공기 중에 어떤 그, 어, 악취라든가 이런 것들을 제거하기 위해서 공간에도 놓기도 하고, 냉장고에도 마찬가지로 이제 숯을 갖다가 집어넣음으로써 냉장고 냄새라든가 이런 것들을 갖다 이제, 어, 없애기 위해서 우리가 이제 하기도 하잖아요. 바로 그러한 부분들이 이제 흡착인 것이죠. 자, 흡착 공정에 대해서 한번, 어, 같이 살펴보면요. 흡착은 이렇게 이제 정의가 되어 있어요. 액체 혼합물에 포함되어 있는 특정 물질을 고체, 이제 보통, 어, 이렇게 제거하기 위해서 이제 쓰는, 어, 이제 고체를 갖다 흡착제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바로 고체를 투입해서 목적 성분만을 분리해내는 그런 이제 공정이다라고 이제 흡착을 갖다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어, 바로, 어, 여기 있는 것이 이제 흡착제의 이제, 어, 모형을 갖다 나타낸 건데요. 요 안에는, 이 흡착제 안에는 굉장히 미세한, 어, 구멍들이 이제 많이, 어, 뚫려 있는 거죠. 바로 저 미세한, 어, 공간들, 예, 구멍들의 오염물질이라든가 또 목적하는 물질을 갖다 저기 안에 가둠으로써, 그럼으로써 이제 분리해내는 이제 그런 공정을 갖다 우리가 흡착이라고 얘기를 하고요. 요거는 이제 모형이긴 하지만은 예를 들어서 이제, 어, 활성탄소, 예, 활성탄소라고 하는 합성 카본이라고 하는 이제 거기에다가 그 안에 저렇게 이제 아주 미세한 공간들이 이제 있는데, 어, 거기에 이제 오염물질들을 가두어서 그래서 이제, 어, 분리를 해내는, 어, 그런 이제 모식도를 갖다 나타낸 거고요. 예로, 어, 한 가지 예를 갖다 이제 들어본다면은 폐수의 오염물질인 수은이라든가 페놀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이제, 어, 배출이 되기 전에, 예, 완전 하천으로 배출이 되기 전에 폐수에 저런 것들이 포함되어 있다고 하면은 바로 그러한 오염물질들을 이렇게, 어, 활성탄과 같은 즉 흡착제를 통해서 저 안에, 어, 저 공간에 아주 빈틈에 가두어서 그래서 오염물질들을 제거를 하고 정제가 된, 예, 처리가 된 그런 이제, 어, 배출수를 갖다가 이제 하천으로 배출해내는 이제 그러한, 어, 공정들이 이제 사용이 되고 있는 것이죠. 바로 이러한 것들은 이제 흡착 공정이라고 하고요. 바로 이러한 이제 흡착, 어, 공정에 쓰이는 그런 이제 흡착제의 어떤 전자현미경 사진입니다. 예, 전자현미경 사진인데요. 그런 이제 전자현미경 사진에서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흡착제를 갖다가 확대, 굉장히 크게 확대를 해서 보면은 이 안에 이렇게 뭐 구멍이라든가 공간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틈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많죠. 바로 저러한, 어, 틈 사이에 우리가 분리하고자 하는 물질들을 갖다가, 어, 저기에 가두어서, 예, 그래서 이제 분리를 하는 그런 공정을 갖다 이제 우리가, 어, 흡착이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고요.
네, 바로 이러한 이제 흡착의 종류에는 크게 물리적 흡착 그리고 화학적 흡착 이렇게 두 가지로 나눕니다. 물리적 흡착은 바로 이제 어떠한 그, 어, 분리가 되고자 하는 그러한 어, 물질들이 변화 없이 상의 변화라든가 어떤 물질의 성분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변화 없이 그대로 이제 붙어, 붙게 되는 이제 그런 어, 공간에 그대로 이제 들어가서 이렇게 이제 그, 어, 같이 결합이 되어 있는 그런 형태를 갖다 얘기하는 거고요. 이제 화학적 흡착이라고 하는 것은 바로 어, 흡착제와 화학적인 결합을 통해서 그래서 이제 어, 제거가 되는 그런 형태인 것이죠. 그래서 어, 온도 측면에서 보면 물리적 흡착은 낮은 온도에서도 비교적 흡착이 많이 됩니다. 흡착이 잘 돼요. 그러니까 상온에서도. 그런데 반해서 화학적인 흡착은 어, 바로 비교적 고온에서 온도가 높으면 높을수록 화학적인 그런 어, 활성들이 높아져가지고 화학 결합을 갖다 더 잘하게 되죠. 그래서 화학적인 어, 흡착은 바로 온도가 높은 데서 어, 잘 일어나는 그런 특징들을 이제 갖게 되고요. 어, 피흡착질이라고 이제 어, 표현을 했는데, 흡착질이라는 표현은 이제 무슨 표현이냐면은 우리가 어떤 그 소금물이라든가 설탕물이라든가 이런 용액을 갖다 예를, 예로 들을 때 우리가 설탕이나 소금과 같이 이것이 물이라고 하는 용매에 녹아 들어가는 그러한 물질인 경우에는 소금이나 설탕을 갖다 우리가 용질 이렇게 이야기를 하죠. 그리고 어, 영어로는 어, solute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에 반해서 걔네들을 소금이나 설탕을 갖다가 녹이는, 자기 쪽으로 끌어당겨서 녹이는 그러한 물질은 우리가 어, 물과 같이 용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용매는 어, 영어로는 솔벤트 이렇게 이야기를 하죠. 그래서 용질이라고 하는 설탕이나 소금이 솔벤트라고 하는 용매에 녹아서, 녹아 들어가서 그래서 혼합이 돼가지고 같이 있는 형태를 갖다 우리가 용액, 솔루션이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바로 이렇게 녹아 들어가는 물질을 용질이라고 하듯이, 네, 흡착제에 가서 달라붙어서 제거가 되는 요 물질의 경우 흡착당하는, 그래서 달라붙어가지고 제거가 되는 요 물질은 흡착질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어, 피흡착질은 이제 뭐냐면은 바로 흡착제라는 얘기인 것이죠. 흡착시키고자 하는 그런 물질이니까 이제 흡착제가 되는 거고요. 흡착제의 경우에는 어, 물리적 흡착 경우에는 어떤 뭐 내가 원하는 어떤 그 물질만을 골라가지고 한다라든가 이렇게 어, 진행이 되는 것이 아니라 그냥 자기 그 흡착제, 자기 뭐 그 물질에 있는 빈 틈이라든가 공간이라든가 이런 데에 와서 달라붙게 되는, 물리적으로 와서 달라붙게 되는 그런 성질이기 때문에 선택적이지 않다는 거예요. 그냥 어떤 존재들이 있다면은 소위 이야기하는 물질과 물질 사이의 인력, 예, 인력에 의해서 와서 그냥 달라붙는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비선택적이에요. 그런데 반해서 어, 흡착제가 요 화학적인 흡착인 경우에는 선택적으로 자기가 결합을 잘하는 녀석들만 골라서 딱 붙들어낼 수가 있는 거예요. 바로 그런 특징들을 갖다 이제 가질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화학적 흡착의 이제 어, 대표적인 경우가 이제 뒤에 또 나오겠지만은 뭐냐면은 이런 것들이에요. 이온 교환, 이온 교환 수지, 양이온 교환 수지나 음이온 교환 수지와 같은 어떤 이온을 갖다가 내가 예를 들어서 음이온이에요. 음이온을 띠고 있는 흡착제예요. 그렇다면 나는 누구를 주로 이제 선택을 해서, 예, 선택을 해가지고 걔네들을 갖다 흡착시키겠어요. 내가 어, 양이온이니까 음이온을 갖다가 끌어당겨가지고 결합을 해서 그래서 음이온을 제거를 하겠죠. 이렇게 선택적이라는 거예요. 어, 흡착제가 가지는, 즉 피흡착질이라고 하는 녀석이 가지는 그런 특징은 선택적이라는 거예요. 화학적 흡착인 경우에. 또 어, 흡착열의 경우에는 물리적 흡착인 경우에는 비교적 작은 편이에요. 왜? 물리적으로 그냥 와서 붙은, 붙으니까는 거기서 특별히 열이 난다라든가 이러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런데 반해서 화학적인 흡착인 경우에는 흡착이 되면서 열이, 화학적인 반응을 갖다 일으키기 때문에 열이 이제 발생을 하게 됩니다. 예, 그리고 그 흡착열이 비교적 이제 크게 되고 역시 반응열과 같은 정도로 이렇게 크게 나타난다는 거예요. 또한 물리적 흡착인 경우에는 이런 거예요. 물리적으로 어떤 인력에 의해서 와서 붙으니까는 그 인력이 조금 약해지거나 그러면 다시 떨어지게 돼요. 그래서 붙기도, 쉽게 붙기도 하고 그 틈 사이로 비집고 들어오기도 하지만은 또 그 공간이 슬쩍 넓어지거나 조금 변화가 있으면 툭 하고서 슬쩍 떨어지기도 하고, 이런 붙었다 떨어졌다가 굉장히 쉬운 그런 형태를 갖다가 나타내기 때문에 바로 물리적 흡착의 경우에는 가역적이라는 거예요. 예. 이렇게 붙기도 하고 또 떨어지기도 하고, 즉 어, 정방향과 역방향이 쉽게 일어나기 때문에 가역이에요. 역방향으로 가능한 이런 의미이고요. 어, 그런데 반해서 화학적 흡착인 경우에는 화학결합을 한 거예요, 이미. 화학결합을 했으니 얘가 거꾸로 원래의 초기 상태로 돌아갈 수 있겠어요? 뭐 예를 들어서 뭐 딱 이런 예는 아니지만 수산화나트륨하고 또 어, 예를 들어서 염산하고를 갖다 반응을 시켜요. 그러면은 거기서 이제 뭐가 나오냐면 이제 소금이 나오거든요.
그런데 그렇게 반응이 된 걸 갖다 거꾸로 이제 화합물이 완전히 변해져 있는데 화합물을 뭔가 변화를 주면 다시 수산화나트륨하고 이 염산하고 되느냐? 안 된다는 거죠. 바로 이러한 과정을, 즉 정방향으로는 반응이 일어났는데 거꾸로 돌아가지 않는 이 경우를 갖다 비가역이에요. 즉 거꾸로 돌아가는 것이 가능하지 않은 그런 상태라는 거죠. 그래서 화학적 흡착 같은 경우는 딱 달라붙기 때문에 다시 떼어내는데 예를 들어서 다른 에너지가 되든 다른 어떤 그 공정을 갖다 거치지 않으면 그런 변화가 일어나지 않는 그런 형태이기 때문에 비가역적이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어, 그래서 물리적 흡착인 경우는 또 다른 측면에서는 흡착 속도가 굉장히 비교적 빨리 일어납니다. 인력에서 틱 가서 달라붙으니까. 예. 그래서 빨리 일어나는 데 반해서 화학적 흡착인 경우에는 이제 어, 어떤 화학적인 결합을 갖다 어, 하기 위해서는 에너지도 필요하고, 그래서 비교적 어, 천천히 일어나는데 일어나기 시작하면 그 다음에 속도는 굉장히 빠르다는 거죠. 예, 이런 차이가 있습니다. 그래서 흡착의 종류로서는 크게 물리적 흡착, 화학적 흡착이 있으면서 이러한 특징들을 갖다 나타내고 있다라고 하는 부분을 여러분들이 좀 이해를 했으면 좋, 좋을 것 같고요. 흡착제의 종류로서 우리가 많이 사용하는 흡착제, 예, 물리적 흡착제와 화학적 흡착제가 있는데, 물리적 흡착제에 주로 쓰이는 것은 보통 천연물질들이 많이 쓰여요. 천연물질로서 무기질 재료들, 예, 소위 이야기하는 흙에 가까운 그런 성분들이죠. 그래서 여러분들 어, 보시는 것처럼 물론 활성탄 같은 경우는 이제 천연 상태로 존재를 하는 경우가 그렇게 많지는 않죠. 예, 그러나 이제 어, 천연 물질을 갖다 이용해서 만들긴 하죠. 그렇죠? 우리가 뭐 활성탄하고 거의 비슷하다고 하는 것이 이제 숯인데요. 숯이라든가 또 어, 야자라든가 이런 것들을 갖다가 태우면서 예, 공기가 없는 상태에서 어, 산화시켜가지고 그래서 이제 어, 이렇게 그 숯과 같은 그런 형태로 이제 만들게 되는데요. 물리적 흡착제의 대표적인 경우는 이제 수, 숯의 일종인 활성탄을 갖다 둘 수가 있는데, 활성탄의 경우는 소수적인, 소수성인 특징을 갖다 가지고 있습니다. 또 실리카겔이라든가 알루미나겔 이런 것들. 그 다음에 이제 분자체라고 썼는데 저거는 이제 어, 저게 표기가 잘못됐어요. 오타입니다. 분자체가 아니라 체어입니다. 예, 분자체, 친수성을 갖다가 나타내는 거고요. 왜 분자체라고 쓰냐면 분자 크기로 굉장히 미세한 그런 쬐끄만 어, 분말 형태로 되어 있는 거라는 거예요. 그래서 분자체라고 얘기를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활성 백토. 백토는 뭐 여러분들이 잘 아는 것처럼 도자기를 만드는 데도 쓰이기도 하죠. 바로 그 도자기를 만드는 데 쓰이는 흙 같은 그런 이제 백토의 경우에도 어, 흡착 효과가 뛰어납니다.
그러면서도 친수성인 특징을 가지고 있고요. 제올라이트라고 하는 것도 마찬가지로 그냥 어, 우리가 광물질로 존재하는 거예요. 흙은 흙인데 어, 이렇게 백토하고 비슷한 성질을 가진 그런 흙인데요. 이거는 백토보다는 더 그 안에 미세한 공간들을 갖다 많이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흡착제로도 이제 널리 쓰입니다. 바로 어, 이러한 것들이 주로 이제 물리적인 흡착을 갖다 하는데 어, 활용이 되는 어, 그런 소재들이고요. 또 화학적인 흡착에는 조금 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온교환 수지, 양이온을 갖다가 예를 들어서 칼슘이라든가 마그네슘과 같이 물의 어떤 경도를 높이는 그런 물질들을 갖다 제거를 한다라든가, 또는 이제 음이온들을 갖다가 제거를 한다라든가. 주로 우리 이제 화장품 분야와 같은 데서는 예, 화장품의 어떤 착화합물 형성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방지하기 위해서, 그쵸? 예, 어, 뭘 갖다 쓰냐면 이제 물도 정제수를 쓰죠. 이때 정제수라고 하는 것은 음이온이나 양이온이 들어가 있지 않은, 그래서 다른 표현으로는 뭐라고 얘기하냐면은 어, 이온 교환수 이렇게 이제 표현을 씁니다. 그래서 바로 그런 이온 교환수, 양이온이나 음이온이 제거가 되어 있는 그런 정제수를 만드는데 이온 교환 수지를 갖다가 써서 그런 이온들을 갖다 이제 제거를 하게 되죠. 산성가스를 흡착하는 그런 이제 흡착제라든가, 또는 알칼리성 가스만을 갖다가 선택적으로 흡착을 하는 흡착제라든가, 이런 것들이 이제 어, 화학적 흡착제로 쓰이기도 하고요. 또 중성가스만을 갖다 흡착하는 그런 흡착제들, 이런 것들은 주로 이제 어, 합성을 해서, 예, 고분자 어, 합성을 해가지고 그래가지고 목적 성분에 맞게 만들어서 쓰고 어, 이제 그러고 있는 이제 어, 종류들이고요. 어, 또 다른 이제 흡착제를 갖다가 이제 살펴본다면은 그 어, 종류들이, 예, 흡착제 종류에 따라서 용도가 이제 어, 널리 쓰이는 용도들이 이제 이렇게 나타나 있어요. 활성탄 같은 경우는 용매를 갖다 회수를 하거나, 어, 용매와 용제라고 하는 표현을 갖다가 어, 많이 혼용해서 쓰고 있는데요. 조금 더 과학적인 표현으로는 용제보다는 용매가 맞죠. 그래서 용매를 회수를 하거나 악취를 제거하거나 어, 뭐 이제 배출가스, 공장에서 나오는 배출가스를 갖다가 정화시키는 데 이제 쓰이기도 하고요. 알루미나 같은 경우는 이제 가스나 공기, 액체 건조하는 데 이제 쓰이고요. 또 보옥사이트라고 하는 어, 저런 것들은 석유류나 어, 여기에 있는 유분을 갖다 제거하기도 하고, 또 가스나 용액을 건조시키는데 어, 저런, 보, 저런 보옥사이트라고 하는 광물을 갖다 사용을 하기도 합니다. 어, 그리고 bone char라고 지금 표현을 했는데요. 본은 여러분들이 아시는 것처럼 뼈라는 뜻이죠. 그렇죠? char라고 하는 것은 어, 거기에서 만들어진 탄, 예. 석탄, 목탄 이런 탄이라고 이제 어, 이야기를 하는 건데요. 그래서 bone char는 바로 뼈를 갖다가 고온으로 이렇게 이제 그, 어, 태웠을 때 공기가 없는 상태에서, 뭐 공기가 있다고 하더라도 뭐 사실 탈 게 없는데요. 유기물질들은 태워지고, 그리고 이제 칼슘 성분만 엉성하게 이렇게 서로 얽혀져 있는 형태로 나타나는 것이 이제 본차예요. 바로 이러한 것들은 뭐를 갖다 하는 데 쓰냐면 설탕을 갖다 탈색시키는데, 우리가 보통 어, 설탕은 어 이제 사탕수수, 사탕무로부터 이제 어 설탕 성분을 갖다가 추출해내거든요. 이제 그런데 처음 이렇게 이제 그, 어, 그런 설탕 성분을 갖다, 당분을 갖다 추출해내면은 검은색에 가깝습니다. 그래서 어, 그러한 것들을 이제 결정화 시켜가지고 얻은 것이 우리가 바로 뭐냐면 이제 흑당이에요. 흑당. 흑설탕 이렇게 이야기를 하죠. 그런데 어, 이런 흑설탕이 아니라 그거를 이제 한 번 정도 탈색을 시키게 되면 이제 약간 노란, 노란 이제 색깔을 갖다 띠기 때문에 그건 이제 황설탕이라고 이야기를 하죠. 또 그리고 걔네들 더 정제를 하게 되면은 이제 어, 하얗게 되죠. 그래서 정백당 이런 표현을 쓰죠. 이렇게 하얗게 정제가 된 어, 그런 이제 당이다, 설탕이다라고 해서 바로 그런 설탕에 탈색하는데 본차라고 하는 걸 쓰고요. 어, 본차가 기왕에 나왔으니까 이제 뭐 이야기를 한다면은 여러분들 본차이나라고 하는 이야기는 들었죠. 네, 본차이나. 본차이나는 뼈를 갖다가 도자기를 만드는데 어, 집어넣어서 도자기를 굽게 됩니다. 그래서 본차이나의 본은 뼈지만은 차이나는 무슨 뜻일까요? 혹시 아시겠어요? 여기서 차이나라고 하는 것은 뭐냐면 도자기라는 의미예요. 어, 그 이 유럽으로, 서구로 어떤 그 문물들이 이렇게 전파가 되고, 즉 실크로드를 따라가지고 전파되고 이제 그랬을 때 중국의 유명한 상품이 뭐냐면은 도자기였었어요. 그래서 중국 하면 대표적으로 도자기이기 때문에 차이나가 마치 중국의 상징인 것처럼 됐기 때문에 지금도 차이나라는 뜻은 도자기로 쓰입니다. 그런데 바로 이런 어, 유럽 같은 경우는 특히 이제 그 채식이나 어떤 이런 것들보다는 주로 육류를 갖다가 이제 주식으로 삼고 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목축을 많이 하고, 그래서 젖소를 키우고 우유를 짜고, 그러면서 이제 소를 도살하고 남는 것들이 소뼈들이 많이 남았다고. 우리야 또 그 소뼈 가지고도 막 그냥 사골이니 또 뭐, 어? 어, 다시 고아서 이제 먹기도 하고 그러는데, 걔네들은 그렇게 하지는 않지만은 그 뼈를 갖다 이용해서 분쇄를 하고 해가지고 그거를 좀 더 도자기를 갖다가 어, 이 동양의 중국으로부터 받아들인 그런 이제 도자기 어, 문화를 갖다가 조금 더 꽃피우기 위해서 그 도자기를 만드는 과정에서 그 흙에다가 이 동물의 뼈, 즉 젖소라든가 소의 뼈를 갖다가 분쇄를 해서 집어넣습니다. 그래서 이제 도자기를 만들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뼈에 그런 어떤 그 칼, 순수한 칼슘 성분들이 많이 어, 들어가 있고 하니까는 이게 하얀색을 갖다 나타내면서도 이제 굽는 과정에서 뼈가, 뼈 안에 있는 유기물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빠져나가고 그러면은 좀 더 가벼워지겠죠. 공간이 이렇게 생기면서. 그래서 하야, 하얀 색깔을 띠면서도 어, 공간이 이렇게 생기는 어, 그런 측면에 어, 이제 도자기를 만들어서 바로 그런 것들을 본 차이나 이렇게 이야기를 하죠. 그래서 영국에서 어, 유명한 그런 이제 어, 특산품들이 이제 본 차이나인 것이에요. 그래서 본차라고 이제 어, 하는 그런 이제 어, 용어가 나와서 제가 이제 설명을 드린 거고요. 또 어, 마찬가지로 예, 이렇게 탈색 카본이라든가 요거는 이제 어, 활성탄하고 이제 비슷한 그런 이제 어, 의미인데요. 기름이나 색소, 유분, 왁스를 갖다 제거하기 위해서 쓰이기도 하고요. 어, 또 이제 fuller's, 예, 예, fuller's earth라고 하는 어, 이런 것들은 에, 이제 윤활유라든가 또는 지방, 왁스를 갖다 정제하는데 저거는 이제 어, 토양 성분의 일종이긴 한데요. 예, 저것도 흡착제로 이제 많이 쓰이고 있다고 이제 하고 있고요. 마그네시아, 마그네슘과 같은 그런 이제 성분들이죠. 휘발유나 지방 왁스 정제하는 데 쓰고, 또 실리카겔, 우리 뭐 흡수제로도 많이 쓰는 거죠. 어, 김이라든가 이런 것들 사면은 그 안에 꼭 들어가 있죠. 과자라든가. 예, 예. 또 그리고 이제, 예, 또 뭐 스트론티움 뭐 이제 어, 그런 sulfate라든가 이런 것들도 이제 마찬, 마찬가지로 이제 많이 어, 이제 쓰이는 것들이에요. 가스 건조 이런 데 이제 쓰이고 있고요. 바로 이렇게 이제 흡착제들이 다양한 종류들이 있고 또 그런 이제 용도들에 따라서 한번 살펴봤는데요. 또 물리적인 특징으로, 특징으로 또 몇 가지 이제 비교하는 표예요. 보시는 것처럼 어, 알루미나 겔, 여기는 실리카겔, 그리고 여기는 이제 molecular sieve라고 하는 어, 그런 이제 흡착제, 또 저온재생 젤, 어, 이러한 어, 이제 여러 가지 종류의 그러한 어, 흡착제를 갖다가 이제 어, 여기 이제 표로 나타냈는데요. 이거 뭐 다 외울 필요도 없고, 아, 이러한 종류들이 있는데 특징적으로 보면은 여기 어, 저기 bulk density라고 하는, 즉 밀도가 대략 한 어, 칠백에서부터 시작해서 한 칠백칠십 정도 그 사이에 해당이 된다. 밀도가 비교적 낮은 어, 그런 어, 형태이고요. 네. 어, 어, 그리고 어, 저기 보시는 것처럼 네. 어, 뭐 이를테면은 이제 물 속에 이제 끓는 물에 이제 집어넣었을 때, 뜨거운 물에 이제 집어넣었을 때 잘 깨지는지 안 깨지는지 얘네들의 특성이 그런 것들이 뭐 각 이제 흡착제 특징에 따라서 어, 어떤 것들은 잘 안 깨지는, 알루미나 겔 같은 경우는 이제 잘 안 깨지는 그런 특징을 나타내는데, 실리카겔 같은 경우는 잘 깨지고, molecular sieve 같은 경우는 이제 잘 안 깨지는, 예, 잘 견뎌내는 저온재생 젤이라든가 이런 것들도 잘 견뎌내는 그런 특징을 갖다가 가지고 있다라고 하는 것들은 이제 살펴볼 수가 있고요. 요게 이제 바로 이제 뭐냐면은 흡착 공정이에요. 흡착 공정을 갖다 이제 나타낸 것이고요. 그래서 활성탄이 있고 밑에서 어 저쪽에서 이제 공기가 유입이 되는, 이제 나쁜 공기가 유입이 됐는데 거기서 이제 다 제거가 돼가지고 깨끗한 공기가 이제 빠져나가고요. 그리고 어 저기서 이제 어 들어온 이런 것도 이제 활성탄을 갖다가 어 다시 이제 뭐 그 재생을 한다라든가 이런 공정들을 갖다 이제 나타낸 거고요. 요렇게 어 흡착을 갖다가 이제 어 하는 그러한 이제 그 설비로는 이러한 설비들이 실제 설비로 이제 존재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어 저쪽에 웨이스트 가스라고 그래가지고 이제 공장에 이제 어 배기가스죠. 배출가스들. 거기에는 오염물질도 이제 많이 포함이 되어 있을 텐데, 어 그것들이 이렇게 이제 흡착제가 담겨져 있는 이런 이제 어 방을 갖다 지나면서, 저게 adsorbent라고 지금 표현했잖아요. 아까 제가 솔벤트, 예, 용매죠. Adsorbent라고 하는 것은 솔벤트가 용질을 갖다 녹이는 역할을 하듯이 adsorbent라고 하는 것은 흡착질, 즉 어떤 어 우리가 분리해야 될 그런 물질을 갖다가 붙여서 자기 몸에 이런 그 어 공간 속에 이렇게 이제 물리적으로 물리적으로 어 결합을 시켜서 그래서 제거를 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흡착제를 adsorbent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저렇게 어 오염물질을 포함하는 그런 배출가스가 들어오게 되면 흡착제를 통해서 제거가 된 다음에 깨끗한 클린 어, 가스가 이렇게 이제 밖으로 공기 중으로 배출되게 되는 그런 이제 장치의 일환이고요. 요 지금 옆에 붙어 있는 것들이 그러한 어, 공정을 갖다 나타내는 그런 장치라고 보시면 되는 거예요. 굉장히 커다란 장치죠. 요게 이제 흡착과 관련된 것이고요. 요거와 이제 반대되는 개념이 이제 desorption이에요. 탈착이에요. 아까는 어, 어떤 물질들을 갖다 이제 붙여서 자기 흡착제의 그런 빈 공간에 이렇게 물리적으로 결합을 시키거나 화학적으로 결합을 시켜서 제거하는 그런 공정인데, 이제는 그 반대예요. 이렇게 붙여놨던 거를, 공간에 붙여놨던 것을 조건을 변화시키면은 여기 안에 있던 것이 이제 떨어져 나오겠죠. 이것은 탈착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고체 표면은 내부 세, 또는 내부 세공에 물리적 또는 화학적으로 결합되어 있는 특정 성분의 물질을 갖다가 조건을 갖다 변경시킴으로써 떨어뜨려내서 분리하는 그런 이제 방법을 탈착 이렇게 얘기를 하고, 바로 이러한 과정은 흡착제를 통해서 어떤 물질을 제거하는, 어, 제거를 했단 말이에요. 다 제거를 했어. 그럼 이제 흡착제에 그런 것들이 붙어 있을 거 아니에요. 얘네들을 갖다가 또 이제 분리를 해내야, 분리를 해서 걔네들만 어, 점점 이제 어, 정제를 하고 그래야 걔네들 이용을 하든지 뭘 할 거 아니에요.
그리고 그렇게 떨어뜨려 놔야 또 흡착제는 또 다시 쓸 수 있을 거잖아요. 그래서 흡착제의 재생이라든가 흡착제의 분리를 이용해서 어, 사용하는 그런 것들이고, 그런 이제 개념을 갖다 여기다가 지금 이제 그림으로 나타낸 거죠. 확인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 왼쪽에 여러분들이 보시는, 보시기에 왼쪽으로 보낸 것이 이제 흡착탑이에요. 어, 타워 형태로, 탑의 형태로 커다란 장치인데 저기는 흡착을 하게 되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저기에 수소라든가 수증기라든가 이산화탄소라든가 메탄가스라든가 일산화탄소라든가 저런 것들이 이제 예를 들어서 배출가스에 포함되어 있는데 저걸 갖다 통해서 흡착을 갖다 시키면은 다 흡착을 하고 비교적 깨끗한 수소만 밖으로 빠져나갈 수 있도록 이렇게도 할 수 있다는 거예요. 저렇게 수소만 이제 빠져나가도록 어, 하는 경우인데, 그러면은 이제 어떻게 돼요? 저 흡착제 안에는 저런 이제 이런 그 기체들이 많이 담겨 있을 거 아니에요. 요것을 이번에는 수소를 갖다 집어넣으면서 조건을 갖다 바꾸게 되면 얘네들이 이제 빠져나갈 수 있도록, 그래서 분리를 할 수 있도록 이제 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흡착과 탈착의 공정을 갖다 번갈아 가면서 한다는 거예요. 이쪽으로 갔다가 이쪽으로 갔다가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걸 우리 뭐라 그래요? 그네를 왔다 갔다 한다고 그러죠. 그네를 바로 뭐라고 얘기하냐면 영어로 스윙 그러죠. 그래서 pressure swing, 즉 압력을 이용해서 흡착과 탈착을 갖다가 이렇게 반복하도록 하는 공정을 그래서 pressure swing, swing adsorption process. 그래서 줄여서 피에스에이 공정 이렇게도 이야기를 합니다. 바로 그런 공정의 대표적인 예를 갖다 보여준 거고요. 조금 더 복잡한 그런 과정의 피에스에이 공정을 갖다가 여러분들한테 이제 그림으로 나타낸 거예요. 그래서 그러한 공정의 그림이 바로 이렇게 나타나는 장치로서 실제 응용이 되고 어, 있습니다. 현장에서는 바로 이러한 것들이 이제 흡착과 탈착을 이용을 해서 어떠한 우리가 원하는 목적 성분을 갖다 분리하는 그런 공정이라는 것이죠. 바로 여러분들하고 같이 오늘은 어, 두 번째 시간에 이렇게 흡착과 탈착에 관련된 그런 내용들을 어, 살펴봤습니다. 네, 어, 두 번째 시간 어, 이걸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